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 학교의 급식을 책임지는 교육급식부입니다. 저희는 크게 세 가지 활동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 잔반 캠페인을 합니다. 잔반 캠페인은 저희 학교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실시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텀블러 캠페인입니다. 텀블러 캠페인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자 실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잃어버린 급식을 찾아라인데요. 학생들의 만족도를 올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교육급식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구부입니다. 저는 이 학년 부장 송경서입니다.
저는 연구부 차장 이종민입니다.
저는 연구부 차장 김태현입니다.
연구부는 송우고 학생들의 학업 및 학교 생활을 위한 활동들을 연구하고 추진하는 부서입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활동은 책 추천 프로젝트 받기이고요. 수능 이후에는 추천받은 책 포스터를 전시할 예정입니다.
이후 홍보부와 협업하여 입시제도 알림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성부 차장 이우영입니다.
저는 인성부 부장 임현진입니다.
저는 인성부 차장 이은진입니다.
저희 인성부는 어, 학교 학생들의 원활한 학교 생활을 도우며 저, 어, 복장과 용모 등 여러 학교 생활의 전반적인 부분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인성부는 올해 이번 달 실시될 고운말 삼행시 행사와 앞으로 실시된 타임캡슐 등의 여러 행사를 통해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원활하게 진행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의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송우고등학교 학생회 봉사부 부장 차민혁,
이 학년 차장 김민호입니다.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로는 양심우산 대여 프로젝트와 깨끗깨끗 뾰로롱이라는 학급 깨끗함을 위한 프로젝트가 있, 있습니다.
어, 일단 양심우산은 앞으로도 진행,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앞으로 진행할 프로젝트는 나눔과 배려, 봉사심을 가득 담은 어, 프로젝트인데요. 예를 들어 편지 사업을 해서 소방관이나 경찰서에 딱 전달을 해주는 그런 사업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할 예정이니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부 부장 유재현입니다.
저는 기획부 차장 신태희입니다. 저희 기획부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행사 대부분을 기획하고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획부에서는 송우고사라는 활동을 진행했는데 앞으로도 송우고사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학업에 도움을 주는 사이트나 방법을 알려주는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기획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부장 김윤솔, 이 학년 차장 권민서,
일 학년 차장 배시은입니다. 저희 정보부는 정보를 이용하여 학교를 이끌어가는 부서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달의 정보학이라는 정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추후에 진로부와 대학 입시 알림이를 실시할 계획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체육부 이 학년 부장 임승현, 그리고 이 학년 차장 최소원,
일 학년 차장 이한별입니다. 저희 체육부는 송우고 학생들이 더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이 외에도 스포츠 리그, 건강 증진 캠페인, 스트레칭 챌린지 등 많은 활동을 진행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더 노력하는 체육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로부입니다.
어, 저는 이 학년 부장 장채민,
이 학년 차장 이대열,
일 학년 차장 김하연입니다.
진로부는 송우고 학생들의 진로 탐색 및 진로 인식 개선 등의 활동을 추진하는 부서입니다.
어, 진로 길잡이 활동으로 송우고 학생들을 위한 진로 인식 개선 프로그램 및 입시제도 알림이, 다른 부서와의 협업 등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진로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홍보부입니다. 저는 홍보부 부장 박나연,
저는 이 학년 차장 경민,
일 학년 차장 배서진입니다.
저희 홍보부는 학교의 다양한 활동들을 교내뿐만 아니라 유튜브, 인스타를 통해서 홍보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벤트와 컨텐츠를 만들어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회장반
정교회장 홍재근,
정교회장 김재윤,
정교회장 임진아입니다.
앞서 각 부서별로 소개 영상은 잘 보셨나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할 것이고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공약도 열심히 실천해갈 예정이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
안녕.
영상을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